대한민국 넘버원 디지털 자동차키 아차키. 발렛키 사용. 차량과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앱 내 발렛 아이콘을 터치하면 등록된 발렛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활성화된 발렛키로 차량 근처에서 도어 잠금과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. 발렛 파킹과 같이 직접 키를 넘겨야 하는 상황에서 발렛키를 이용해보세요. 활성화된 발렛키는 앱 내 발렛 아이콘을 다시 터치하면 비활성화됩니다. 비활성화된 발렛키는 차량 근처에서 버튼을 누르더라도 작동하지 않습니다. 발렛키는 저전력 설계로 인해 차량과 최대한 가까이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